신나는 체험, 즐거운 수학여행!
수학여행 가자!
자, 학창시절에 친구들과 즐겁게 떠나는 수학여행만 수학여행이 아닙니다.
그렇죠.
Math, 수학과 함께하는 우리 수학여행도 즐겁게 충분히 친구들과 떠날 수 있습니다.
티에이치. 네.
자, 아, 그 사실은 저희가 어떻게 체험을 하면 수학과 더 친해질 수 있는지를 알려드리는 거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근데 그냥 가느냐?
음.
아닙니다. 확실한 길잡이가 필요하지 않겠습니까?
그렇습니다.
오늘도 변함없이 최고의 길잡이 두 분이 여러분과 함께 해 주실 겁니다. 김유경 선생님, 정유빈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뭐 이런 질문을 좀 드리고 싶네요.
네.
그 학창 시절에 그 뭐 경주 이런 데로 떠났던 수학여행이 즐겁습니까? 아니면 이 수학여행이 즐겁습니까? 필근 씨.
아, 저요?
계속 본인이 직접 수학여행을 가고 있잖아요.
이게 더 재밌죠?
그래요?
진짜로?
진짜로?
음.
아, 진짜로, 정말로.
알겠습니다.
예.
어우, 굉장히 어, 감동받았습니다. 예.
아, 아니, 아니, 전혀 아닙니다.
전 돈 때문에 하는 줄 알았거든요. 예. 그러면 더 많이 준다 그래도 안 받겠습니까?
뭐, 돈도 수학이긴 하니까요.
예, 예, 그렇죠.
그쵸?
예. 아무튼 그 수학이랑 담을 쌓았던 우리 필근이마저도 즐길 수 있는 신나는 수학여행.
음.
자, 오늘 떠날 여행지가 너무 궁금합니다.
아,
네, 바로 만나보겠습니다. 부여, 부여 하면은 저기 백제.
그렇죠.
백제.
백제 얘기가 나오니까 아, 내가 수학만 몰랐던 게 아니라 역사도 모르는구나.
음.
<laughs> 백제 하니까 생각나는 게 없네요. <laughs> 아니, 나 왜 모르지요?
아, 그렇죠.
맞죠, 맞죠.
어,
어, 어쨌든 백제가 연관이 있다라는 거는 이제 기억이 나거든요.
네.
네, 백제의 수도였던 사비, 네, 사비가 이곳이잖아요. 그래서 정림사지 오층 석탑이라든지 아니면 부여 나성이나
네.
어,
네, 궁남지, 왕릉원 등 다양한 역사적인 장소가 있습니다.
네.
네.
보통 뭐 이제 유적지를 둘러보는 게 그냥 보는 거지 무슨 뭐 체험이야 뭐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은데요.
음.
음,
하지만 가서 보고 관찰하는 것만으로도 충분히 재밌는 체험 수학이라고 이야기를 할 수가 있어요.
음.
네.
네.
유적지로 유명한 지역은 뭐 국보, 보물 이런 것들이 굉장히 많이 있잖아요. 그래서 관찰을 하다 보면은 궁금증이 생길 수도 있고요.
음.
음.
수학에 대한 네, 흥미가 생길 수 있죠.
네.
이것이 지역 투어의 장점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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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부여에서의 수학 체험 과연 어떨지 너무너무 궁금한데요. 지금 바로 우리 탐험대장 음.
음.
필근이를 따라서 떠나보겠습니다.
수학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 간다! 탐험대장 필근이가 오늘 찾아온 이곳은요, 백제의 역사가 살아 숨쉬는 곳이죠. 부여에 왔습니다!
이야, 오, 풍경이 뭐 너무
어, 멋지네요.
좋죠, 좋죠.
아름답네요. 예, 예.
네.
이야.
오, 탑.
아, 왠지 되게 유명한 장소일 것 같고. 아, 이거 진짜
오, 다리가 엄청 기네요.
네,
그림
멋있네요.
그죠?
같아요.
음.
예, 예.
저 다리를 어떻게 세웠을까? <laughs>
아, 뭔가 부여에 오니까 아, 이렇게 굉장히 막 수수께끼를 풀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laughs>
그래서 준비했습니다.
뭘요?
퀴즈인가?
또 퀴즈인가 봐요.
아, 난 불안해, 이제 이럴 때마다. 뭐예요? 에?
왜요?
<laughs> 잠깐만. 이거를 나보고 지금 여기서 하라고요?
탑의 높이를 재래요.
아, 탑 높이.
어,
아니, 우리 필근
높이? 높이?
할 수 있어요, 할 수 있어요.
대장이라면 충분히 해낼 수 있을 것 같아요. 할 수 있어요.
높이를 어떻게 재?
음, 음, 음.
음.
자, 어떤 탑의 높이를 재는지.
부여에서 가장 유명하다는 탑을 찾아온 겁니다.
너무 높은 거 아닙니까?
오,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이게 정림사지 오층석탑.
아,
아니, 너무 높은 거 아니에요? 저거 높이를 어떻게 재지? 가만있어 봐.
그러니까 딱 봐도 엄청 크잖아요.
점프해가지고. <laughs>
야, 이게 가까이서 보니까 크기가 엄청나네. 야, 나도 이게 어디 가면 항상 이렇게 아담한 사이즈가 아닌데 나를 되게 작게 만들어주네.
어림에서 지네요. <laughs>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이거.
아, 저거 뭘로 재야 되지? 가만있어 봐. 아, 그림자로? 아닌데. 아.
그림자가 보이네요.
어.
줄자를 좀 올려보려고 노력하는 거 좀 보십시오.
오, 그러니까요. 네, 이 노력이 너무 가상한데요.
저게 뻔, 저게 될 거라고 생각하고 하고 있네요, 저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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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지금 보니까 되게 없어 보이네요. 반성합니다.
대책 있는 미션을 줘야지 말이야. 그냥 이렇게 재라 그러면 내가 이걸 어떻게 재요?
화가 잔뜩 났죠?
너무 큰데. 사다리차라도 불러줘요.
사다리차?
네, 사다리차 불러달라고 제가 일단 예, 이야기를 좀 해봤습니다.
하늘 한번 보시고
하늘? 힌트예요? 하늘 뭐, 하늘에 해, 태양만 있죠 뭐.
뭐 있나요?
오.
땅에 뭐가 있죠?
땅 뭐가 있어요? 흙, 흙, 돌, 음, 그림자.
오!
그림자가 정답입니다.
진짜?
네.
오.
어!
오, 나 옛날에 들었던 것 같은데? 아, 누구였더라? 선생님이 수다학에서 말씀해 주신 것 같은데?
근데 그림자로 어떻게 재? <laughs> 방법은 모르겠는데.
<laughs> 그죠, 그죠, 그죠. <laughs>
그림자가 이렇게 있으니까 요 길이를 한번 재보자.
그림자 길이를 재요?
아, 근데 줄자가 정말 열일하네요, 그래도.
<laughs> 그렇죠.
그렇죠. 왜냐면 그림자의 길이는 잴 수가 있으니까 줄자로.
그러니까요, 그러니까요.
줄자로.
어.
음.
여기까지가 삼 점 오. 네, 거기를 잘 잡아줘야 돼요. 자, 아, 여기서 한 번 더 끊어가야겠네. 삼 점 오. 여기가 그림자 끝이니까 삼백이십. 자, 오케이. 십 미터 이십이 나왔단 말이죠. 이 탑의 그림자 길이가. 그러면은 제 키의 그림자 길이를 재가지고 제 키와의 비율로 알아내면 되겠네. B, B, B.
아, B로.
네, 잘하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 필근이의 키 대 필근이의 그림자 길이의 비와 또 정림사지 오 층 석탑의 높이 대 그 석탑의 그림자의 길이의 비가 서로 같기 때문에 비례식을 세워서 해결할 수가 있습니다.
음.
어, 육 학년 때 비와 비율 단원과 또 비례식 단원 공부를 열심히 하면 쉽게 해결할 수 있습니다.
아, 되게 뿌듯해하고 있었는데 육 학년 얘기 나오니까 갑자기 좀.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아유, 아닙니다.
아이, 그거 알고 있는 게 어딥니까? 예, 예, 예.
그쵸?
이 미터 이십오 센티미터. 오케이, 오케이. 탑의 그림자의 길이가 십 점 이 미터 정도였죠. 십 점 이 미터. 내 키의 그림자 길이가 이 점 이오 미터. 뭐 대략 사 점 오 배 정도?
음, 사 점 오 배?
오.
오, 어림 잘하는데요?
네.
자, 그러면은 내 키에다 사 점 오를 곱하면 되는 거잖아요. 약 팔 점 일육! 맞습니까?
핸드폰 한번 검색해 보시겠어요?
오.
그런, 그런, 그런 방법이 있었네. 그래서 왜 저는 지금까지 이렇게 힘들게 한 거죠?
<laughs> 처음부터 검색하지, 그죠?
너무 웃기지 않습니까?
아니, 근데, 네?
실컷 계산해보라 그러더니 이 결과는 휴대폰으로 찍어보래요.
오.
직접 검색해보래요.
아니, 근데 이게 투덜대지 않아도 되는 게요. 필근씨처럼 이렇게 직접 재어보고 좀 고생하고 노력하고
아, 그렇지.
그렇죠.
네.
그러면 이게 기억에 남게 되어 있어요.
아, 맞아. 기억에는 확실히 남았어요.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어, 왜냐면 전날 또 더웠어요.
맞아요, 맞아요.
좀.
맞아요, 맞아요. 응.
높이는 과연 짠!
오, 팔 점 삼삼?
팔 점 삼삼! 오.
어,
오.
맞췄죠? 이 정도 오차는 사실 어 이거 감안해야죠. 왜냐면 그림자를 통해서 된 거니까.
거의 비슷했어요. 아니,
진짜
그러네요.
이 정도면은 잘 한 건가요?
대단하네요. 어, 그럼요.
엄청 잘한 거죠.
엄청나게 잘한 거라고 볼 수
네.
어, 그래요.
있죠. 예.
줄자가 짧아서 그림자의 길이를 모두 잴 수가 없었잖아요.
네.
어.
그래서 연결해서 길이의 합도 너무 잘 구했고요.
어. 맞아요.
또 그림자의 길이를 십 미터, 이십 센티미터 또는 뭐 백이십 센티미터, 십 점 이 미터 이렇게 다양하게 나타내본 것도 너무 잘한 것
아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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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맞아요.
같고요. 또 나누기를 해서 그 나눗셈 목 있잖아요. 사 점 오. 아, 어림만져도 너무 잘한 것 같고요.
네.
오.
맞아요.
음, 야.
네, 또 아주 핵심인, 어, 비와 비율, 또 비례식을 너무 잘 세운 것 같아요.
어머, 어머.
아,
칭찬해요.
오.
나 너무 잘했네.
아니, 뭐 몇 가지를 이루어낸 거야, 지금.
오.
아, 나 진짜, 아, 진짜 잘했네, 나.
야. 예. 예, 제가 그 잘은 모르겠는데 기억이 좀 가물가물합니다만 지금 저 방법, 요거 말고도 사실 다른 방법이 뭐가 있었던 것 같거든요.
네. 음.
닮음을 이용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어요.
음, 닮음.
네, 사실 이게 지금 비례식을 썼잖아요.
네.
그 또한 닮음을 이용해서 나온 비례식이 될 수 있거든요.
음.
지금 보시면은 이 탑의 그림자의 끝점이 있고요. 그리고 탑의 높이
네.
음.
꼭대기를 연결을 하면 직각삼각형이 그려집니다.
어.
그 직각삼각형과 그리고 필근 씨의 키 그리고 필근 씨 그림자
그쵸.
음.
끝을 연결하면 또 하나의 더 직각삼각형이 생길 수가 있죠.
그렇죠. 음.
이 두 직각삼각형이 닮음이 돼요. 그것을 이용을 하면은 이제 필근 씨의 키 대 탑의 높이가 되고요. 필근 씨의 그림자 대 그 다음에 그 탑의 그림자 요렇게 하면은 비례식을 세울 수가 있는 거죠.
아, 그렇구나.
음. 그리고 또
음.
아.
삼각형의 닮음을 이용하는 것은 유사한데 햇빛이 없어도 또 그림자가 없어도 <laughs> 탑의 높이를 잴 수가 있습니다.
아, 그거 어떻게 해요?
네, 탑 앞에 막대기를 세워요. 그리고 막대기의 끝과 탑의 끝을 이렇게 손으로 이렇게 연결해서 지표면과 이루는 그 각도가 같도록 이렇게 삼각형을 만들어요. 그러면 큰 삼각형과 작은 삼각형이 생기겠죠.
아,
네.
네.
이 두 삼각형은 닮은 삼각형이 되는데 이때 큰 삼각형 대 작은 삼각형 사이의 그 닮은 비로 해서 비례식을 세워서 탑의 높이를 구할 수가 있습니다.
음.
음.
아,
이렇게 답은 같아도 푸는 과정은 굉장히 다양하잖아요.
그러네요.
우리 친구들도 이렇게 체험을 하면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다양하게 생각해보면 수학적인 사고력을 또 기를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네.
그러네요.
저기 사비성이군요.
네.
예, 어, 굉장히 멋있는데요.
어, 네.
예, 예.
아, 기와가 진짜 멋지네요.
저기 뭐 왕이 등장해야 될 것 같은데 필근이가 등장하네요.
아니, 등장할 때의 자세가 거의 왕이었어요.
아유, 아, 그럼요.
예, 예.
<laughs> 어이, 그러니까.
성에 왔으니까 좀 이렇게 걸을 때도 좀 이렇게, 예?
어, 음,
기품 있게 걸었죠?
약간의.
자, 이렇게 제가 사비성이라는 곳에 도착을 했습니다. 어, 기다렸다는 듯이 가져오는구나. 그래요. 자, 오늘 미션.
아, 미션인가요?
또 미션이 나오네요.
뭐 미션이 계속 날라옵니다, 저한테.
아유.
계속 미션이 있네요, 진짜.
아,
자, 과연 어떤 문양들이 반복이 되는 것인지. 어, 저 위에?
음.
아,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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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네, 보이죠?
여기저기 많이 숨어 있죠?
여기저기 보이죠?
많이 보이죠, 많이 보이죠.
그렇죠, 맞아요.
예, 예, 예.
네, 저기 도형 보이잖아요.
그렇지. 어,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그렇지, 그렇지.
그렇죠.
네.
이런 규칙적으로 반복되는 문양이 좀 안정감을 줄 수가 있습니다.
아, 맞아요, 맞아요.
음.
저거는 사실 그 기본 도형 있잖아요.
네.
요거를 가로 선을 중심으로 해서 대-, 뒤집기를 한 거라든지 또는
그렇죠.
음.
예.
세로선을 주-, 중심으로 뒤집기 한 그런 형태로 만들어 볼 수가 있어요.
네.
또 구십 도로 이렇게 돌리기 해서도 만들 수가 있고요.
그쵸.
저기는 그 원기둥 안에 있는 그런 모양 있잖아요. 그 모양을 평행이동해서 밀기에서 만들어진 그런
네.
네.
문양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음. 이것도 앞서 설명했던 그런 무늬처럼 그런 삼각형을 돌리기 위해서 만들기를 했는데 사실 빈틈없이 채워진 그런 tessellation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네.
저 위에 보이는 거예요.
어.
음. tessellation에서 가장 중요한 점은 그 한 점에 모인 각의 합이 삼백육십 도가 되어야 됩니다.
아, 그렇죠. 맞아요, 맞아요.
아.
네, 그 예를 들어서 아까 그 문양 있었잖아요. 가운데 쪽으로 삼각형의 꼭지점들의 합을 구해보면 빈틈없이 꽉 채워졌으니까, 어, 삼백육십 도가 되겠죠.
어.
이렇게 빈틈없이 같은 문양이 반복되는 그런 특징들이 있습니다.
네. 이 tessellation에 앞서서 만난 것처럼 규칙 찾기, 뭐 각 또 변환 같은 많은 수학적인 개념이 좀 숨어 있어요.
네. 네.
그리고 그걸 탐구하는 과정에서 수학적인 사고력과 창의력이 길러진다는 이 교육적인 효과도 증명이 되었다고 해요.
네.
하나의 도형만으로 이루어진 테셀레이션도 찾아볼 수가 있지만 두 개 이상으로 합쳐진 것들도 많이 있잖아요.
음.
네.
지금 보는 모양도요, 우리나라 기와 담장에서 흔히 볼 수 있는 테셀레이션 모양입니다. 좀 익숙하시죠,
아,
아,
그렇죠?
그러네.
육각형도 있고
네.
삼각형.
삼각형도 있고.
네,
네.
예, 예, 예.
맞습니다. 잘 찾으셨어요. 이런 모양을 찾은 후에는 여기에서 그치지 않고 찾아본 것을 반드시 다시 스스로 만들어 보도록 하는 거죠. 그렇게 마무리를 하면 아주 좋은 체험 활동이 될 겁니다.
어.
음.
네. 자, 여기가 지금 이 오 층 목탑이라는 건데 진짜 멋있지 않아요? 오, 되게 크고 지금까지 봤던 그 어느 공간보다 가장 많이 들어있는 것 같아요.
이야.
오.
잘 찾으셨네요.
상을 좀 주셔야 됩니다. 잘했잖아요.
상이 있습니다.
아, 있어요? 어, 웬일이야?
아니, 오늘 무슨 칭찬받는 날이에요? 뭐.
아, 제가 오늘 뭐 또 잘 찾았다고 칭찬을 하시더니
그러니까요.
예.
상을 주겠다고 또 그러시던데요.
아, 진짜, 아니, 무슨 날이야, 오늘. 왜, 왜.
어.
어떻게 되는 거야, 진짜, 오늘.
아, 정말.
이보시오 관상가 양반.
하,
왕이 됐나 봐요.
내가 왕이 될
참, 아이고.
왕을 만들어 주더라고요.
그러네요.
아이고야, 예, 예.
상을 준다 그러더니 왕이 될 상이라고 이거 입혀놓고 그 상이 이 상이었군요.
딴 것도 좀 줘요. 이게 뭐예요? 상이라고 그러놓고. 저게 무슨 상이냐고요, 그러니까.
아, 금방, 물, 예, 금방 물러나게 생겼네요.
아, 왕처럼 이렇게 태워주더라고요.
저게 뭐야?
아, 이거 재밌겠다.
예, 참고로 뒤에 계신 분이 저희 메인 피디님이신데, 아, 피디님이 저를 또 직접 이렇게
어.
그래 그래 달려라
태우고.
아, 저런 게
어머, 어머, 어머.
밟아라.
있어요?
왕이 된다는 게 이런 기분이구나. 아 그래 그래 우리 백성들 반갑다.
예, 아, 기분 좋더라고요.
음. 수학 체험을 너무 잘했기 때문에 그 잘한 거에 대한 보상 아니겠습니까?
그럼요, 그럼요.
예, 예.
그렇죠.
음.
자, 또 다른 곳을 갔습니다. 아, 좋은 데 많이 갑니다, 오늘.
음.
여기가 이제 위례성을 좀 재현해 놓은 곳이에요.
아, 여기도 이제 뭔가 사람이 살던.
어.
음.
움집이에요.
움집.
움집 보이네요,
어, 움집, 예, 예, 예.
그쵸, 그쵸.
움집.
저 움집 속에도 수학이 숨어 있어요.
그래요?
어?
음, 옛날 옛적이어도 수학이 숨어 있습니다. <laughs> 네, 뭐 사실 이 구조 안에 그러니까 직사각형의 원룸이 있는 거고요.
네. 어.
그리고 지붕이 이루는 각 자체는 또 이제 빗물이 흐를 수 있는 구조로 만들어지고요.
그렇구나.
음.
또 사실 건축물들은 수직으로 올려야 무너져 내리지
아.
음.
않으니까 그러니까 각도라든지 건물의 높이, 또 건축 자재의 무게 등 여러 가지 수학들이 있습니다.
음.
움집부터 이 한옥집까지 이렇게 변천 과정을 살펴보면서 수학을 탐구해보는 것도 좋은 체험이 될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 옛날 거를 이렇게 어떻게 알고 복원을 했을까요? 그렇죠? 모르긴 몰라도 이렇게 다시 재현하고 복원하고 이런 것도 다 수학이 숨어 있을 거예요. 그렇죠?
아, 그렇지.
맞습니다.
예, 어.
아.
이런 궁금증을 갖는 자세.
아.
어, 일단 그냥 던지고 보는 겁니까?
아니, 아니 무슨 소리세요?
아.
아니죠.
궁금증을 갖는 거예요, 궁금증을.
그래요?
그렇죠.
감동이에요.
아, 그냥 그, 아, 좋은 자세인데 답을 못 찾아서 일단 선생님들께 알려달라는
와. 네.
그렇죠. 예, 예, 예.
거잖아요. 그죠? 그죠?
그게 정확하죠.
예, 예.
예.
방금 보신 것처럼 뭐 옛날 움집은 이러이러했을 것이다.
음.
음.
뭐 터가 이렇게 남아있지만 높이가 이 정도 됐을 것이다.
음. 것이다.
음.
이런 것들을 복원하는 기술. 이 또한 역시 수학 당연히 숨어 있을 것 같고 대단한 기술이긴 합니다. 그죠?
네, 맞습니다. 이 유명한 문화재나 뭐 유적도 복원기술의 발달로 좀 멋지게 탄생할 수가 있거든요.
음.
음.
신라시대 기와 유물 수막새, 예, 수막새 복원기술에 수학이 사용된 것으로 아주 유명해요. 이 원을 찾으려고 하면 원의 중심과 반지름이 있어야 되잖아요.
그렇죠.
음.
이미 남아있는 부분에서만 세 점을 찾아도요. 이미 내접하는 삼각형이라는 게 생길 수 있고 외심만 찾으면 그것 자체가 세 점으로부터 같은 거리에 있는 점이면서도 또한 그 원의 중심이 되어주는 거죠.
네.
이건 어떻게 찾을 수가 있냐면 삼각형의 각 변의 수직 이등분선을 그어주시고 그것의 교점이 바로 외심이라는 것이 됩니다.
음. 네. 음.
그렇게 해서 그 외심을 이용하고 나머지 다른 점 위에 있는 선과 연결을 해서 반지름을 완성하고요. 그렇게 해서 쭉 돌려주면은 외접원이 완성되는 거죠. 그렇게 복원이 가능해지는 거고요.
음. 아.
네. 또 문화재 복원 연구원들은 그 조각들의 성분도 분석을 해요.
네.
어.
그 같은 비율로 나머지 부분도 복원을 해야 되겠잖아요. 그래서 금속 유물 같은 경우라면 철과 동의 성분이 일 대 이로 구성되어 있다면 나머지도 같은 그런 비로 복원을 해야
네.
네.
되겠죠.
그쵸.
아, 그렇죠, 그렇죠.
어, 그렇겠네.
자, 이번엔 또 어딜 갔습니까?
와. 야, 여기가 그 백제 하면 딱 떠오르는 장군님이죠. 황산벌의 계백, 그 계백 장군님의 생가라고 합니다.
어,
계백.
계백 장군님?
계백.
아니, 근데 생가가 남아있을 수가 있어요?
그러게요.
재현을 해놓은 것이다. 좀 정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천 몇백 년 전일 텐데.
그만 찝으셔도 될 것 같아요.
예, 예.
예, 죄송합니다. 예.
오, 보시면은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네 칸으로 이루어진 안채. 오, 벌써 수학이죠?
저기서 한 칸, 두 칸, 세 칸, 네 칸 이렇게 세는 것도 뭐 수학이긴 하겠지만 어, 일자 형태로 되어 있잖아요.
어.
네.
그 옛날 주택들은 그렇게 일자나 뭐 미음자, 기역자,
아, 예.
음.
디귿자 이런 형태들이 다양해요.
아, 예, 예, 예.
네.
음.
그런 거 뭐 햇빛이 들어오는 그런 각도라든지 또 뭐
그렇죠.
음.
사람들 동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어떤 효율적인 방법을 찾다 보니까 다양한 모양이 나타났을 것 같아요.
음.
네.
뭐 수학 관련된 미션 하나 더 드리려고 합니다.
또 줘요?
네.
미션 또 줘요.
뭐 이렇게 미션이 많아
아, 오늘 뭐
아.
오늘.
칭찬도 많고 미션도 많네요.
아이.
그러니까요.
자, 곡선을 찾아라.
공부를 많이 시키네요. <laughs> 곡선.
아, 난 벌써 끝난 것 같은데요? 자, 먼저 여기 기와. 어? 보시면은 그 위에 기와장도 곡선이 있어요. 가운데마다 쏙. 조금 더 그 아래를 멀리서 보면 이 기와 전체가 곡선이에요. 이렇게 하면 한 개, 두 개 아니에요? 두 개잖아.
같은 기와잖아요.
아, 가까이 봐도 곡선, 멀리서 봐도
에이, 그게 뭡니까?
어.
예, 예.
같은 기와. 어,
다른,
제작진이랑 같은 반응들이시네요, 다들.
그러게요. 어쨌든 곡선을 찾긴 잘 찾았네요.
네.
그쵸, 예.
네. 기와에 보이는 곡선은 사이클로이드 곡선이에요.
오!
음.
아, 가장 그 빠른 속도로 내려갈 수 있다는 그,
네.
네. 그 사이클로이드 곡선은 두 점 사이의 거리가 직선보다는 사실 길어요.
어,
음.
그렇지만 가속력이 붙어서 더 빠르게 내려오는 그런 최단 하강 곡선입니다.
음.
아하.
사실 지붕은 보통 눈이나 비바람으로부터 보호하는 역할을 해야 하는데 우리 한옥은 보통 목조 건물이잖아요.
아.
기와에 스며드는 그런 물들이 고이지 않도록 빨리 이렇게 흘러내릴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모양이어야 돼요.
아.
그래서 사이클로이드 그런 곡선이어야 합니다.
음.
이야, 그
그렇죠,
네.
시절에 그걸 어떻게 알고 만들었을까요?
그렇죠.
그러니까요.
그러게요.
예.
어?
계속 찾으러 돌아다니고 있는 거예요.
그러게요. 음.
열심히 돌아다니네요.
이거 직선 아니잖아요. 이거 곡선, 곡선 아닌가?
어허.
오, 그쵸, 그쵸.
아, 이게 왜 아니에요? 이거 직선이 아니잖아요. 이거 약간 움푹 파여 있잖아요.
통과를 안 시켜주더라고요.
어, 곡선은 맞는데 아마도 뭐 사이클로이드 곡선을 더 찾아보자 이런 얘기겠죠?
프로이드 곡선.
음, 음.
음,
바깥에 있어요. 바깥에.
바깥에?
바깥에 한번 찾아보세요.
바깥에? 곡선.
<laughs> 어, 어, 이렇게 귀여운 행동을 하셨군요. <laughs>
아닌가요?
저 곡선은 좀 다른 곡선 같아요.
아, 그래요?
곡, 곡선이긴
사이클로이드가 아니고? 예.
우리 필근이 배는 오르막, 내리막 이렇게
한데, 네.
아, 아,
어,
곡선이잖아요.
오르막, 잠깐, 오르막 내리막을 왜 이렇게 얄밉게 말씀하세요, 선생님?
오르막 내리막이야.
오르막이 너무 높아요.
아, 오르막이 높다니요. 무슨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 뭐 밖에 있다면서 어디 있어요 곡선이? 다 안 보이는데 똑같은 것만 있고. 어디 있어요 곡선이?
네.
이게 곡선을 이렇게 찾아다니다가 이렇게 우물이 있는 거예요.
어머, 어머, 어머.
그래서 아, 이제 옛날 생활 체험하기가 있어가지고 한번
오.
네.
해봤습니다.
어.
도르래의 원리가 숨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네.
네, 물이 아래쪽에 있기 때문에 사실 위로 이렇게 올리는 게 불편하잖아요. 그래서 힘의 방향을 살짝 바꿔서 위에서 아래로 이렇게 줄을 당기는 형태로 바꿔준
네네.
네.
그런 고정 도르래의 원리가 들어있습니다.
네.
어, 아, 그 고정 도르래 말고 이렇게 움직 도르래도 있지 않습니까? 이게 도르래가 같이 이렇게 움직여주는.
어.
네.
네, 맞습니다. 움직 도르래는 힘의 크기를 반으로 줄여줍니다.
어.
어.
그러니까 뭐 여러 개 사용하면 이분의 일, 사분의 일, 팔분의 일 이렇게 힘을 많이 줄일 수가 있죠.
어.
음.
아.
이렇게 고정 도르래나 움직 도르래를 이용해서 우리 정약용이 거중이를 만들었고 또 수원 화성과 같이 높은 건축물도 수월하게 지을 수 있었던
어.
그 수원 화성의 이 도르래가 굉장히 유명합니다.
것입니다.
어.
그걸로 지었다는 것이.
맞아요, 맞아요.
돌을 그걸로
어.
음, 음, 음.
옮겨서.
그렇죠.
맞아요.
예. 이렇게 그 조선시대 도르래의 원리를 먼 옛날 백제에서도 만날 수 있는 겁니다.
음.
그만큼 오래된
그렇죠.
맞죠, 맞죠.
거예요.
네.
대단합니다. 예. 어, 물레방아,
네, 물레방아도
아, 물 이렇게
물레방아.
있더라고요.
펌프구나. 이렇게 길어 올리는 거구나.
네, 이 물레방아에도 사실 수학을 찾을 수가 있거든요.
음.
그래요?
물레에 딸린 네, 바퀴가 있는데요. 그래서 물레바퀴 날개 수가 삼십이 개, 또 각도가 이십오 도, 날개의 길이는 사백 밀리미터로 한 것이 가장 효율적이라는 분석도 있습니다.
오, 돈다. 재밌다.
이런 자료를 찾아보고 물레방아 돌아가는 것을 관찰을 해보면 수학이 이렇게나 중요하구나 하는 걸 알 수가 있죠.
네. 네.
아,
야, 저는 진짜 그 곡선
네.
그냥 신기해서.
찾아다니다가 <laughs> 중간에 그냥 신기해서 한번 해본 건데, 어, 거기에 이렇게 수많은 수학 이야기가 숨어 있을
예.
네.
줄은 몰랐네요. 이거 편집하셨으면 큰일 날 뻔했네요.
아, 그럼요. 필근이 편집할 수 있지만 물레방아는 편집할 수 없죠.
어, 저, 왜, 저는 왜요? 저도 살려주세요.
네네네.
아, 모르겠다, 모르겠어. 아유, 다리야. 아유, 잉어야, 너 이거 정답 뭔지 아니?
잉어한테 물어보고 있어요.
네.
아, 이제는 뭐 멘탈이 이제 나갔죠. 잉어한테 말 걸고 있고요.
정답과 얘기를 하고 계신 걸 것 같은데요?
예?
네?
지금 계속 보고 계신데요?
정답을요?
네.
뭐 물결이에요?
아니고 잉어입니다.
잉어가 정답이에요?
어?
아, 그리고 잉어가?
역시.
잉어?
이게 왜, 이게 왜 곡선이에요?
잉어 자세히 보시면은 이 비늘이 있잖아요.
음.
우리 어렸을 때 그림 그릴 때도 비늘 요렇게 그리죠.
네.
네, 그 비늘이 그리는 곡선 또한 사이클로이드 곡선이 맞습니다.
아하.
아, 잉어였어. 이거는 진짜 상상도 못했다. 아,
벌칙을 받으러 가래요.
아, 벌칙
어,
오,
있는지 몰랐나 보네요.
정말요?
진짜요?
다행히 곤장 맞는 곳이 문을 닫아서 매질은 면했습니다.
어머, 어머, 뭐야.
근데 짐꾼으로 이 쌀가마니를 백 가마니 옮기고 가라는 제작진의 명이 떨어졌습니다.
오.
그럼 저는 미션을 수행하지 못한 채 달게 받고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이거 언제 다 옮겨, 이거 이거. 예, 예, 나으리 갑니다요. 예.
아, 저거 옮겨야 돼요?
아이고, 무거워라. 예, 쌀가마니를 옮기고 퇴근을 해야 돼서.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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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예.
정말.
필근아.
아이고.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고생했네요. 아니, 근데 사실은 곡선을 찾아라.
그러니까요.
근데 잉어가 정답일 거라고 상상한 사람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러게요.
예, 예.
너무한다니까요.
그렇죠.
반성하세요.
<laughs> 아니, 우리 그때 저라면 필근 씨의 창의력이 돋보일 수 있는 그런 전통 문양 만들기, 뭐 뒤집기나 뭐 테셀레이션을 이용해서 전통 문양 창작하기 뭐
어허. 어려운 걸로. 어.
예.
이런 거 하면 좋을 것 같아요.
야, 정말 선생님 제작진 아니어서 너무 다행이네요.
네.
아니, 내 편을 좀 들어줄 줄 알았더니 더 어려운 걸 시킬 거라고.
어.
너무 센 거를.
아니에요. 아, 충분히 잘할 수 있을 거예요.
그 부여 체험 관련해서 오늘 했던 것들 관련해서 할 수 있는 체험이 또 있을까요?
맞아요. 네, 또 부여에서는 한국에서 가장 오래된 왕궁 호수인 궁남지가 있잖아요.
네.
여기서 뭐 호수 둘레를 어림하기 이런 것도 해볼 수가 있죠.
어.
탑 높이를 재는 것처럼 하는데 필근 씨가 높아서 이렇게 몇 뼘인지 잴 수는 없었잖아요.
네.
그렇죠? 하지만 호수는 걸어갈 수가 있거든요.
아, 그렇죠, 그렇죠.
<laughs> 보폭으로요.
아하.
음, 보폭을 재고 원래 한 보폭이 얼마큼 되는지 보고 몇 걸음인지를 제 가족과 함께 각자 세어보는 거예요.
음.
가족 구성원마다 보폭의 길이가 다를 테니까 걸음수가 다를 것이고요.
음.
그것을 이용해서 곱셈 계산도 해볼 수가 있겠죠. 음.
어.
그 닮은비를 이용해서 우리 탑의 높이를 알아봤잖아요. 그 연계해서 클레이로 미니어처 만들기 해볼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아,
음.
좋네.
기념품, 기념품 중에도 그런 미니어처로 된 게 많이 있지
그러니까요.
그렇죠.
않습니까? 그렇죠?
직접 만드는 거지.
맞습니다.
예, 예, 예.
네.
네, 그 사와서 관찰해보는 것도 좋지만 직접 만들기 활동을 하면 또 기억이 오래 남잖아요.
오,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탑의 크기는 정확한 수치로 기록되어 있으니까요. 그 축소해서 정확하게 만들어 보는 거예요. 그러면 비와 비율, 뭐 곱셈, 나눗셈 모두 활용되기 때문에 상당한 그런 수학 공부가 될 것
네.
네.
같아요.
자, 이렇게 부여로 우리 필근이가 너무나도 즐겁게, 물론 뭐 고생은 좀 했습니다만 아주 알찬 수학여행을 다녀왔는데요.
네. 아이.
과연 오늘 배운 내용 무엇인지 올리가 아주 깔끔하게 정리를 해봤습니다.
오늘의 수학일기를 써볼까? 백제의 역사가 살아 숨쉬는 곳, 부여에 갔다. 정림사지 오층 석탑의 높이를 재면서 비와 비율, 비례식을 알았고 사비성을 걸으면서 반복되는 문양도 관찰했다. 위례성을 둘러보며 튼튼한 건축물 속 수학도 알아보고 사이클로이드 곡선은 기와뿐 아니라 잉어에도 있다는 걸 알았다. 이렇게 즐거운 체험이 가득하다니 부여에 또 놀러가야지.
자, 수다 가족들과 함께 이제 부여로 랜선 여행을 떠나봤습니다. 알찬 수학 여행이었는데요. 자, 우리 친구들에게 뭐 좀 덧붙여서 해주고 싶은 말씀이 있으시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저는 오늘 필근이가 그 탑의 높이를 구하는 과정이 정말 인상적이었어요.
어. 예, 예, 예.
맞아요, 맞아요.
예.
그 닮은비 이외에도 뭐 길이 재기, 길이 합과 차, 뭐 어림하기, 뭐 곱셈, 나눗셈 등 다양한 수학 개념이 활용된 그 융합 활동이었잖아요.
음.
아, 그러니까 이게 저는 진짜 잘 몰라, 모르고 한 건데, 어, 엄청난 활동을 하고 온 거예요, 제가.
어. 그럼요,
좀 약간
얼떨결에, 얼떨,
그럼요.
어리둥절합니다.
얼떨결에.
예.
아유, 근데 오늘은 정말 더더욱 칭찬을 받을 만해요.
아, 그래요.
어.
예.
이게 왜 체험으로 수학을 익혀야 되는지를 몸소 보여주셨잖아요.
음.
음.
저도 필근 씨 입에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수학 용어가 나와가지고 좀 놀랬어요. 뭐 테셀레이션이라든지 비와
어,
음.
비율이라든지, 그렇죠.
그쵸.
네,
예.
아,
맞습니다. 이런 융합 활동은 이런 수학적인 사고력, 뭐 의사소통 능력, 정확하게 그 수학 표현하는 능력, 또 수학 내용들 사이에 연결하는 능력 등 다양한 능력들을 키울 수 있는 좋은 활동입니다.
네.
우리 친구들도 필근 대장처럼 적극적으로 생각하고 또 다양한 방법으로 시도해보면서 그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수학 실력이 쌓고 사고력도 이만큼 쌓였으면 좋겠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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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실 뭐 저희가 이 수다학을 처음 할 때만 해도 우리 필근이 뭐 수학에 대해서 아무것도 몰랐고, 어, 이래도 괜찮은가 싶을 정도로 몰랐고, 네, 아니 뭐 저도 그랬습니다만 사실 뭐 저희가 좀 수학에 전혀 그냥 좀 깜깜했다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이렇게 점점점 하나씩 체험해 나가면서 흥미를 가지고 심지어 이제는 뭐 맞추기도 하고 예상도 하고 이렇게 점점 늘어가는 모습을 보면서 같이 진행을 하고 있는 저도 굉장히 뿌듯하고,
네. 그럼요. 네. 너- 너무 그렇게 깎아내리지 마세요. 아, 그래요? 네. 아, 그럼요. 어.
음.
바로 이 모습이 여러분들이 아이들을 보면서 느껴야 되는 모습이 아닌가.
아,
네,
예, 예, 예.
그렇습니다.
아,
예.
맞습니다.
결과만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럼요,
맞아요.
음.
그럼요.
점점 과정을 통해서 수학에 가까이 다가가는 아이들의 모습을 위해서 음. 앞으로도 많은 체험 수학 함께 해주시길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네.
네.
자, 저희가 본방사수 이벤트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시청자분들을 위해서 저희를 이렇게 아껴주는 분들에게 저희가 보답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네. 그럼요.
본방송을 인증샷과 함께 에스엔에스에 후기를 올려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상품권을 드리고 있는데요.
네.
자세한 내용은 밑에 나가고 있는 홈페이지에 찾아오셔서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정말 너무 알찬 시간을 네, 이렇게 만들어주고 계신데 이거 방송으로만 보기 좀 아깝지 않습니까?
그럼요.
그래서 저희가 방송뿐만이 아니라 유튜브 YTN 사이언스 채널을 통해서도 함께 하실 수가 있거든요. 많이 찾아오셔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뿅뿅 눌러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알찬 시간 만들어주신 김유경 선생님, 정유빈 선생님 감사드리고요. 필근 씨도 오늘 고생 정말 많이 하셨습니다. 너무 잘했어요. 너무 칭찬합니다. 점점 늘어나고 있는 필근이와 함께 저희는 다음 이 시간에 더욱더 풍성하고 유익한 수학 이야기 들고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